첫 번째 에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까주시죠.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엄마, 아빠다 이 녀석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제품, 오늘은 공룡 시리즈입니다. 4개들이 두 박스 총 8개의 킨더조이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벨로시랩터 손장갑 장난감, 이거를 이용해서 오늘 킨더조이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스타트! 첫 번째로 오늘 순서는 일단 장갑을 먼저 오픈을 해서 장갑을 이용해서 킨더조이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장갑부터 소개를 해야겠죠. 자, 제가 준비한 상품 벨로시랩터입니다. 뒷면에는 이 장갑 종류가 있는데, 티라노사우루스가 있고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라고 써있네요. 그 다음에 공룡 발장갑이 있습니다. 이 장갑을 저는 발장갑이 있으면 하나 더 사려고 했는데 발장갑은 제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어디 파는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재질은 스펀지 재질이고요. 이렇게 손에 장갑처럼 껴야 되니까 말랑말랑한 스펀지 재질로 돼 있고요. 뭐 딱히 그 다음에는 별게 없습니다. 근데 정말 리얼하게 만들어놨죠. 와, 진짜 공룡 같아요. 꾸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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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액. 와, 와, 와. <laughs> 네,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정말 좋은 장난감이네요. 네, 공룡에 이어서 그러면 킨더조이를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공룡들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4개들이 박스 같은 경우에는 반반입니다. 두 개는 무조건 공룡 이 메인 시리즈가 들어있고요. 두 개는 랜덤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점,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두 박스의 킨더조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렵니까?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소리를 듣고 눈치를 채셨습니까? 아직 오픈은 안 했지만 안에가 지금 박살이 나 있는 것 같습니다. 킨더조이 서프라이즈 에그의 진짜 가장 큰 문제점은 배송 중에 파손 확률이 초콜릿이기 때문에 너무 크다는 게 문제네요. 지금 완전히 안에가 산산조각 나 있는 듯한 소리가 들렸죠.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오픈을 해서 어떤 상태인지 네, 봐야겠습니다. 아! 아니 돼요. 안타깝게도 보면은 일단 3개는 멀쩡하네요. 네, 3개는 멀쩡하고요. 지금 하나는 보시는 대로 네, 완전히 박살이 가루가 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박스도 네, 얼마만큼 파손이 돼 있는지 또 한번 봐야겠죠. 두 번째 박스. 제발. 일단 3개는 멀쩡하고 하나는 역시 산산조각 나 있습니다. 초콜릿은 그러면 벨로시랩터가 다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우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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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습니다. 네, 벨로시랩터가 다 먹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어떤 공룡이 또 어떤 장난감이 들었는지 하나씩 오픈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까져 있는 것부터 봐야겠죠. 네, 이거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죠? <laughs> 네, 저는 이 장난감 개인적으로 좀 별론데요. 이 장난감은 네, 이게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 물감 이렇게 색칠하는 네, 그런 장난감입니다. 네, 이렇게 꽂아 두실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 까져 있는 제품 벨로시랩터가 나왔습니다. 오, 벨로시랩터 조립을 해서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 되겠습니다. 네, 세 파츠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스프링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네, 입이 벌려지네요. 이렇게 뒤에를 누르면 입이 벌어집니다. 엄마, 아빠다 이 녀석아. 완전체 킨더조이 에그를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와주실 벨로시랩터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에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까주시죠. 어떤 장난감이 들어있을지. 짜잔. 헐. 네, 이런 팽이가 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킨더조이 깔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좋은 거는 진짜 좋은데 안 좋은 거는 지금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 전 좀 별론데요. 이어서 다섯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파츠가. 네, 그럼 조립을 또 한번 해봐야죠. 자, 이렇게 해서 끼우면 완성. 네, 이 제품도 역시 머리를 누르면 이렇게 입이 열리고요. 와, 귀엽습니다. 귀엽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주라기 월드를 재밌게 봐서 그런지 벨로시랩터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배야. 선생님이 좀 대신해 주시죠. 어떤 게 나왔을지. 어우, 공룡인데요? 어떤 공룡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 공룡이 아닌데요? 뭐 하는 거죠? 여러분은 아시나요? 저는 이게 왜 열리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게 입인가요? 입인가? 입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일곱 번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만 <laughs> 이렇게 뭐 지도 그리듯이 여기만 지금 금이가 있는데요. 여기만 딱 깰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깨볼까요? 여기만. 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안타깝네요. 실패했습니다. 포즈가 무슨 슈퍼맨 같기도 하고요. 그죠? 개인적으로 익룡은 뭔가 좀 별로네요. 그죠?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는 과연 어떤 공룡이 나올지 여러분 많이 기대가 되시죠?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거 있고요. 이거 나왔고요. 이거 나왔고요. 지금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꽥 꽥. 네, 오늘 다이노 킨더조이 총 4가지의 공룡이 나왔습니다. 벨로시랩터, 파라사우롤로푸스, 프테로닥틸루스, 프로그나토돈 4종의 공룡을 뽑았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오늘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대문밖장난감 많은 킨더조이나 서프라이즈 에그 그리고 다양한 장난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대문밖 장난감을 무럭무럭 자라게 합니다. 다마고치 아시죠? 저는 다마고치입니다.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thank you very 감사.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하던 대로 해야겠죠? 다음 시간에 그러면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 장떡드려요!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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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와.